안녕하세요. 네, 아까 교수님이 소개해 주신 것처럼 저는 이제 2017년에 졸업을 했고요. 화이 동아리 일기 회장이기도 했고, 사실 제가 별로 한 건 없는 것 같은데, 그때 교수님이 너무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저는 별로 한 거 없는 것 같은데, 이렇게 그때는 인원도 되게 적었고 한 세네, 그러니까 한 다섯, 여섯 명에서 시작을 했었는데 이렇게 되게 많이 커진 동아리가 된 것 같아서 너무 신기하고요. 저는 앞서서 말씀을 먼저 좀 드리자면 좀 편한 자리에서 말을 하는 거니까, 저도 사실 학교 졸업할 때만 해도 아, 나는 공부도 좀 잘하고 이 학교에서 그래도 막 열심히 했으니까 막 좋은 데 취업해서 좋은 간호사가 되겠지 하고 막 이제 분당 서울대 병원에 그때 당시에 취업이 돼가지고 들어갔었는데요. 근데 이제 제가 3개월을 버티고 이제 도망치듯이 또 나와버렸어요. 그러니까 약간 그랬던 저가 지금은 약간은 후회도 있지만은 어쨌든 간에 사람은 다 자기의 갈 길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 이후에도 저도 임상을 안 해본 건 아니었고 종합병원에 가서 수술실에서도 한 1년 일해보고, 그리고 이제 이은주 교수님의 영향을 좀 많이 받아서 정신과 병동에서도 너무 일을 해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정신과 병동에서도 1년 정도 일을 했었는데요. 좋은 경험이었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 이 임상시험 업계, 이제 어떻게 보면 간호사가 아닌 다른 이제 회사를 다니는 길로 들어와서 지금은 이제 지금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방황하지 않고. 그동안 제가 약간 이직의 달인이라고 친구들이 많이 얘기할 정도로 1년에 한 번씩 이직을 해왔었는데요. 이제 이 업계로 들어오고 나서는 이직에 대한 생각도 별로 없고 조금 마음이 편해졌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소수만 <laughs> 모인 자리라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려고 했고요. 제가 다니는 회사는 이제 CNR 리서치라고 사실 제약 회사라기보다 제약 업계에 속한 회사고, 이제 나중에 설명을 뒤에서 드리겠지만 이제 제약회사에서 수주를 받아서 임상시험 업무만을 하는 그런 임상시험 위탁 회사이고요. 그 안에서 이제 국내에서도 많은 회사가 있고 이제 외자사도 있고 그런데요. 저희 회사는 국내사 중에는 그래도 제일 설립한 지 오래됐고 지금 1위, 업계에서 1위 하고 있는 회사기는 해요. 그래서 임상시험 아시는 분들은 되게 좋은 회사라고 말을 하시지만 여러분들은 아마 모르실 것 같고요. <laughs> 그냥 그동안 제가 일했던 회사들 중에 여러분들이 아실 만한 회사 종근당? 네, 종근당에서 일을 했었고요. 네, 그래서 제 소개는 이 정도로 마치고.
그럼 이제 이 임상시험이 처음 들어보시니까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는지 좀 설명을 드리면, 뭐 그냥 뭐 별 이렇게 많이 써 있는데요. 그냥 임상시험에 대한 전반적으로 이제 기초 물질 탐색해서 후보 물질 선정하는 것까지는 이제 연구소에서 진행을 하게 되겠고요. 그러면 이제 동물 실험을 진행을 해야 돼서 비임상 시험을 하는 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비임상 시험하는 기관들은 아마 생명공학과 분들도 많이 취업을 하시고 연구소에 계시던 분들이나 뭐 그런 분들이 많이 취업을 하시고요. 임상시험은 사람한테 진행되는 거기 때문에 대부분 병원에서 진행을 하게 되고, 그래서 이제 임상시험 할 때는 이제 그 연구간호사들이 이제 많이 진행을 하는 거고요. 그 이후에 신약 허가나 시판 이쪽에서는 이제 식약처에서 이제 신약 허가 시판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식약처에서도 이제 이런 임상시험이나 이런 비임상시험 이런 것들을 다 업무를 관리를 하고 이제 허가를 내주는 그런 담당자들이 있게 되고요. 여기도 간호사들이 취업을 종종 하고는 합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간호사들이 갈 수 있는 데가 임상시험 뭐 이렇게 갈 수 있는 데가 많다는 사실 넘겨주시고요. 이제 제약회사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제가 다니는 회사가 임상시험 수탁기관 CRO고요. 그리고 병원 이렇게 차이점을 조금 이렇게 해봤는데요. 뭐 예시로는 이제 뭐 제약회사는 한미약품, 종근당, 뭐 유한양행 이런 데들을 다 말하고요. 그리고 저희 회사 LSK 뭐 이런 데가 유명하고요. 그리고 외국계 CRO도 있는데 뭐 아이큐비아라던가 파렉셀이라는 회사도 되게 유명하고 큰 회사고요. 이런 데 취업을 하게 되면 해외 지사로 갈 수 있는 기회들도 종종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병원은 뭐 다들 아시다시피 서울대, 아산, 뭐 길병원 뭐 이런 데가 있겠죠. 네, 그리고 주요 업무로는 제약회사는 아무래도 신약 개발을 많이 하는 부서이기 때문에 이제 신약 개발 관련된 업무, 그리고 간호사들이 좀 주로 취업할 수 있는 그런 분야로는 이제 전반적인 임상시험 전반을 관리하는 그런 project managing을 하는 그런 부서로 많이 취업을 하게 돼서요. 임상개발팀에 보통 많이 취업을 하고요. 그리고 CRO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다 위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임상시험 업무 전반을 다 진행을 하게 돼서 그 하나하나 포지션에 대한 되게 세분화된 그런 job description이 있고요. 그래서 뭐 주요 보직으로는 뭐 프로젝트 매니저도 있을 수 있겠고, 여러분들이 CRA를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CRA라고 해서 이제 임상시험 잘 진행되고 있는지 모니터링 하는 사람들을 말해요. 그래서 병원에 직접 나가서 모니터링하고 임상시험 관리하고 그런 사람들을 CRA라고 하고, 또 이제 메디컬 라이터라고 해서 뭐 임상시험 계획서를 개발하고 뭐 보고서도 작성하고 논문도 작성하고 그런 일을 하고 있고요. 제가 지금 메디컬 라이터 일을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좀 세분화된 분야로 일을 할 수 있는 게 특징이고요. 병원에서는 아무래도 연구간호사가 제일 많이 유명하고 환자를 이제 직접 모집해서 임상시험 수행하다 보니까 이제 병원에 출근해서 일을 해야 되고요. 이제 실제로 어떤 업무를 수행하는지를 조금 알려드리고자 하는데, 임상시험을 할 때는 이제 계획이 되고 수행이 되고 이제 결과를 분석하고 도출하잖아요. 이제 저희 연구를 할 때도 그렇고 임상시험도 어떻게 보면은 연구 중에 한 분야이거든요. 그래서 임상시험도 연구랑 똑같이 그렇게 진행이 되는데, 이 계획 단계에서 이제 medical writer가 임상시험 계획서를 작성을 하게 되고요. 그거를 이제 제약회사 임상개발팀이 뭐 검토도 해주고 뭐 서로 의견도 나누고 하면서 서로 미팅도 하고 뭐 그런 시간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계획이 잘 되고 그걸 이제 식약처에 제출을 해서 계획 승인을 받으면 임상시험 수행을 하게 되고요. 그러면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그 CRO의 프로젝트 매니저라든가 CRA 분들이 다 이제 준비를 해서 임상시험 수행할 수 있도록 이렇게 병원에다가 딱 게시를 해주고요. 그러면 이제 연구간호사들이 이제 시험 책임자 의사와 같이 이제 협력해서 임상시험을 잘 수행하는 거가 되고요. CRA들이 이제 임상시험 질 관리를 위해서 계속 기관에 나가서 모니터링하고 뭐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고 되게 친절하게 다 알려주시는 그런 업무를 진행하시고요. 그렇게 다 되고 나서 임상시험이 끝나면 이제 데이터 매니저라 해서 DM 부서라고 하는데요. 여기 부서 사람들은 데이터를 다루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약간 여기서도 간호사가 할 수 있는 업무가 있는데, 데이터를 메디컬 코딩이라고 해서 예를 들어서 뭐 약 먹고 이상 반응으로 배 아픔이라고 썼으면 그거를 뭐 복통이라는 단어로 바꿔주는 그런 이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메디컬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는 간호사들이 많이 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통계 분석은 간호사가 잘 안 하고요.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medical writer가 마지막에 또 임상시험 결과 보고서도 작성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으로 업무가 진행이 됩니다. 그래도 많이 선호하는 거는 CRC, 그리고 모니터링 요원 CRA, 그리고 프로젝트 매니저는 내가 하고 싶다고 될 수 있는 건 아니고 CRA 경험이 한 5년, 10년 정도 쌓여야지만 이제 그렇게 프로젝트 매니저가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메디컬 코딩 하는 사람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메디컬 코딩 하는 사람들이고, medical writer. 그래서 저희 파이 동아리에서 아까 발표하신 거 봤는데 그런 경험들이 굉장히 큰 메리트로 작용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특히 medical writer 같은 경우는 늘 하는 게 논문 쓰는 것처럼 이제 Rationale을 찾아서 이 임상시험을 진행해야 되는 이유, 그리고 뭐 용량을 어떻게 설정했네, 뭐 그런 거를 다 논문을 서치해서 찾아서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경험이 있으면 굉장히 회사에서 좋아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뭐 이런 포지션들이 있고 이제 이 제약회사 임상개발팀에서는 사실 이런 업무를 모두 다 수행할 수 있는 그런 인재들을 <laughs> 원하고 있습니다. 이 업계 그리고 제약회사를 꿈꾸는 학생들에게 준비해야 되는 부분, 가장 중요한 거는 영어인 것 같아요. 영어 말하기. 왜냐하면은 이 외국계 업계가 많잖아요. 여기는 어떤 식으로 면접을 진행하냐면 일단 영문으로 이제 CV라고 해서 이제 자기 이력서 같은 걸 보내는데요. 짧은 이력서, 정말 이력이랑 경력 기술만 되어 있는 이력서를 보내면 이제 한 2, 3일 있다가 전화가 옵니다. 그러면 바로 면접이 시작되는 거예요. Phone screening이라고 하거든요. 그거를 영어로 이제 면접을 하는 거예요. 갑자기 전화해서 이제부터 영어로 phone screening 하겠습니다 하고 영어로 막 물어보고 대답을 하고. 그래서 그게 1차 면접이고 그게 끝나면 이제 2차로 이제 뭐 화상으로 보기도 하고 요즘에는 아니면은 뭐 대면으로 보기도 하고 아무튼 영어 면접을 많이 보거든요. 그래서 영어는 그 생각보다 점수는 별로 안 보는 것 같아요. 그 국내 제약사들은 좀 보는 것 같은데 특히 CRO나 아니면은 외국계 제약회사들은 뭐 점수를 본다기보다는 정말 말하는 능력 그걸 보는 것 같아서 그런 게 되게 중요한 것 같고요.
말고 실제로 회사에서 일을 하시면서 임상 경험이 도움이 되셨어요?
도움이 돼요.
음.
왜냐하면 이게 사실 모르시는 분들은 뭐 이게 되게 이 상황을 이해를 못하고 약간 그 레코드를 봤을 때 이 사람이 지금 뭐 아프다는 건가? 그래서 뭐 안 좋다는 건가? 이런 것도 잘 인지를 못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EMR 같은 거를 볼 수 있는 눈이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